어, 자, 숫자 일, 이, 삼을 전부 또는, 봐봐, 전부 또는 일부 사용해서 어, 사용한 같은 숫자가 이웃하지 않도록. 그러니까 옆, 옆집은 다른 거야. 옆에 붙어있는 애는 다른 거고, 다섯 자리 장수를 만든다. 만의 주, 만의 자리 숫자하고 일의 자리 숫자가 같은 경우의 수를 구해달래. 만의 자리 숫자가 일, 이, 삼 카드가 일, 이, 삼밖에 없으니까, 예를 들면은 일, 일, 이렇게 만의 자리 숫자하고 일, 이 자리 숫자, 이렇게 돼 있겠죠. 그 다음에 이, 이 올 수 있을 때, 삼, 삼 올 수 있을 때를 따져주면 되는데, 근데 알다시피 어차피 이 케이스만 구해서 곱하기 삼을 해주면 되겠다. 그러면 일, 일이 올 때는 한번 봅시다. 어, 많이 숫자, 많이 자리 숫자니까 다섯 자리가 되겠고, 어, 이거를 색깔을 다르게 해서 여기가 첫 번째 자리, 그리고 두 번째 자리, 그리고 세 번째 자리, 네 번째 자리, 다섯 번째 자리를 한다. 근데 어차피 여기 첫 번째 자리는 무조건 양끝, 일 번과 오 번은 무조건 일, 일이 올 수밖에 없고, 나머지 이제 시작이 되면 되는데, 옆자리는 다른 카드를 들어가니까 이, 삼. 그리고 옆, 여기 세 번째 자리는 삼, 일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 사, 네 번째 자리에서는 어, 일하고만 다르고 삼도 다르야 되니까 이. 그리고 여기 일, 일 카드가 이, 삼이 남았죠. 나 이, 삼이 남았네. 되네. 그 다음에 삼 옆집에는 이, 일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옆, 이하고 일 사이에는 삼밖에 들어갈 수가 없고 여기는 이, 삼이 들어갈 수 있겠네. 그러면 총 몇 가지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인데 거기에 요런 케이스가 세 개가 있다. 그래서 총 열여덟 개가 정답이 된다라는 거죠.